우가차카 우가차 우가차카 우가차 곤지 곤지 잼 잼 도리 도리 곤지 잼 도리 하.
I can do it for you. 꿈이 없는 사람이에 we can do it. You can do it for me. 사랑 없는 세상 위에 we can do it.
레카자
간절하게 원한다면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림 속에 숨어있는 꿈을 찾아. 난 이렇게 길을 떠나 여기서 머문다면 영원히 날 찾지 못해.
레카 레카 짱짱
멈추지 말고 가라고 나에게 말하는 그 소리가 들려. 이대로 모두 포기해. 버린다는 길은 다시 열리지 않을지 몰라.
아유, 이거 왜 이렇게 무겁냐, 너?
아유,
우와, 도시다. 우와, 되게 좋다. 살 좀
살 좀 밀어봐라 좀. 아유.
음, 어? 아니, 도둑이다! 도둑 잡아라! 도둑이에요! 도둑 잡아라!
뭐,
뭐라고?
아이고, 뭐, 뭐야 이게. 아유.
아유, 이게 뭐야, 이게.
이 도둑놈들! 오, 빠져라! 정신 차려!
그랬던 거야. 아유.
아유, 죄송해요. 그런 사정이 있는 줄도 모르고. 정말 죄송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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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이런 밤중에 남의 집 담을 넘고 있으니 오해할 수도 있지 뭐, 안 그래?
음, 그러니까 저기가 그 악당 잼잼이 사는 집이란 말이죠?
그래, 그래. 아주 못된 놈이야, 그냥. 아유.
응? 걱정하지 마세요. 아저씨들의 소중한 거북알은 제가 꼭 찾아드릴게요.
어, 저 담을 넘을 수 있냐?
응? 문제 없어요. 예. 아! 우와!
<laughs> 차. 음.
이제부터 조용히 해야 된다. 저 방에 있는 알만 가지고 조용히 나와. 알았지? 어?
네! 걱정 마세요!
완전히 바보 아니야? 잘도 속네.
덕분에 편하게 됐지 뭐.
제 목소리가 왜 저래?
<laughs> 별장이라서 그래. 세라야, 빨리 나와라.
이름이랑 너무 안 어울리게 생겼는데.
좋았어. 가자, 가자, 세라.
저 목소리 좀 안 낼 수 없나?
너무너무 예쁘다. 좋아.
대체 왜 저렇게 느린 거야? 다리가 몇 개야?
글쎄. 아우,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벌써 아침이 밝아온다고?
이런.
아이, 잼잼 녀석에게 잡힌 거 아니냐?
아, 뭐가 보이냐?
아,
잼잼한테 들키면 끝장이라고.
어떡하냐?
골목을 돌아서 첫 번째 집이라고 했으니까 바로 여기인 것 같아.
어, 어?
어?
부잣집이야.
예쁜 여자들이 둘씩이나?
이 매력남이 <laughs> 나서 보실까?
<laughs>
아하.
어?
더 빨리는 못 가나?
좀만 빨리 가자, 세라. 신나, 세라. 넌 할 수 있어. 아이고, 기절했네.
아직 불안정하더라도 카다몬을 데려오는 건데 그랬어!
누구세요?
내 이름은, 내 이름은, 내 이름은 카다몬이다!
어, 어, 누구지?
아가씨, 보랏빛 머리털이 아침 햇빛에 반짝이는군요.
뭐?
만물이 생동하는 계절, 이 봄의 아침에 외로운 남자와 차나 한잔 어떨까요?
아니, 저, 저, 저는
아, 뭐야? 감히 크리스한테 이게 무슨 짓이야?
곤지야.
이제 보니 너네들 깡패들 아니야?
곤지야.
이것들이 보자 보자니까 누굴 보자기로 하나?
곤지야, 아, 참아.
나한테 혼 좀 나볼래 너희들?
어, 타투들!
아이고. 야!
쭈구리!
나 화났어.
아가씨도 매력적인데.
뭐야?
아이고, 왜 이러세요? 네?
하나, 둘, 하나, 둘. 좋아. 그래, 가. 하나, 둘,
제발 좀 빨리 가란 말이다.
앞으로.
왜 문어가 나타났어?
잘한다, 세라. 그래, 바로 그거야. 그 바보 정신. 바보는 절대 쓰러지지 않는다고. 그래, 바로 그거야.
끓는다. 누구야? 누가 날 부르는 거지?
나랑 함께 가자.
자, 함께 가자. 우리와 함께 가자. 어, 어, 어. 으아! 벌써 아침이네. 상대성 이론까지 다 읽고 자려고 했는데. 어, 무슨 꿈을 꾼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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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꿈 모양이네. 야, 니네 집 과자 정말 맛있다. 음, 음, 음.
어, 아니, 넌 누구야?
와,
안녕히 주무셨어요, 잼잼님.
아, 맛있다.
아니, 못 보던 친구분이 와 계시는군요.
뭐? 네가 악당 잼잼이야? 이 알 네가 훔친 거라며? 야, 어떻게 남의 물건을 뺏을 수가 있냐?
어,
어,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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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너도 이리 와.
싫어요, 아유, 싫어요.
하하! 날라차기! 차기!
아유, 난 제발.
<laughs> 다리 걸기였다.
또
도망가자!
아야야, 같이 가자. 아유, 이건 또 왜 문어야?
감히 내 앞을 가로막다니.
아니요! 사, 사, 살려주세요!
난 너희같이 느끼한 놈들을 보면 참을 수가 없어. 진노하는 땅의 몸부림. 어?
너희들은 누구냐?
어, 저 잼잼님을 만나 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잠시 기다려라.
어? 아무도 안 나오는데?
응? 이봐요, 아무도 없어요.
어, 아이 참. 어이, 너희 또 누구야?
어? 어머, 버릇없이 숙녀에게 첫인사가 저게 뭐야?
아, 곤지야. 저, 저흰 여행자인데 알에 대해 궁금한 게 있어서 알아보려고요. 음. 아침부터 실례인 줄은 알지만.
어,
아니, 너는 그때 그 여자 깡패?
뭐야? 저게 누구 보고 깡패래?
음, 깡패였군. 어쩐지.
뭐라고?
어, 안 돼!
야, 뭐 하는 짓이야? 크리스가 어디에 있을까? 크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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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크리스야! 크리스! 와, <laughs> 크리스! 넌 이제 나와 함께 가는 거야. <laughs>
저요?
어,
그게 정말인가요? 지를 데려가는 것인가요? 좋아요.
어, 크리스가 아니잖아.
아유, 너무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서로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로군요.
네, 맞아요. 하지만 뭐 이 여자애가 깡패라는 사실은 맞잖아요. 안 그래요?
이게 정말 또...
어, 넌 밤새도록 과자를 먹고 또 식욕이 나냐?
난 먹는 거에 있어선 자신 있다고.
먹는 거라면 나도 절대 지지 않아.
아, 곤지야, 그, 그런 건 자랑이 아니야.
내가 한 수일걸?
뭐라고?
아,
어때?
어?
이, 이, 내가 더 많이 먹어야지.
아, 곤지야, 제발, 곤지야, 어?
정말 맛있다. 내가 더 많이 먹을 거야.
곤지야, 남의 집에서 이렇게 많이 먹는 건 예예.
난 입맛이 없어서 그만 먹겠어.
두 사람 말이야, 생각보다 잘 통하는구나.
뭐라고?
그럼 슈리여, 그대와 나의 이름으로 계약을 성립시키니 나는 그대에게 힘, 그대는 나에게 영혼을.
그래요. 난 힘을 원해요. 날 무시하고 미워하는 자들에게 복수할 수 있는 힘을.
그러니까 우린 가야님의 천년 전에 약속하신 열 개의 보물을 찾아야 해.
흥, 천년의 약속? 아니, 대체 뭐가 천년의 약속이라는 얘기야? 난 그런 거 안 믿어. 다 지어낸 얘기일 뿐이라고.
어? 아래서 빛이 나네? 우와, 되게 이상하다. 어, 우와.
아, 그렇지 않아요, 잼잼님.
아래서 왜 빛이 나지?
그게 지어낸 얘기면 우리 할아버지나 킬러만 장로님이 거짓말쟁이란 말이야.
너흰 아직 애들이로구나. 신화나 전설을 그대로 믿다니 말도 안 돼. 그런 이야기들은 상징적으로 표현되어 기록된 것뿐이야. 선이 악을 이긴다는 교훈적인 이야기를 하기 위해 가이아나 대마왕 같은 존재를 만들어낸 것뿐이라고.
어?
전설의 거북이에서 알이 나온다고? 그리고 가이아님이 정말 있단 말이야?
참나, 지금 무슨 잠꼬대 같은 소리들을 하고 있는 거야. 가이아가 우리 엄마지 누구야?
뭐?
어,
어, 그럼 혹시 네가 가이아님의 아들 도리니?
우리 엄마를 알아?
아, 뭐, 뭐야?
어?
가이아의 아들이라고?
아, 뭐야. 앞으로 저런 애랑 모험을 떠나야 하다니. 아우, 싫어.
흥, 누가 너랑 모험을 떠난대? 나도 그럴 생각 없으니까 걱정 마셔.
찾아서 다행이다. 우린 킬러만 장로님의 부탁으로 널 찾아온 거야. 난 치료사고 약초에 대해서도 조금 아니까 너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때, 도리야? 괜찮지?
어? 가기 싫다는데 그렇게까지 할 거 없어, 크리스.
아, 저 곤지야. 아, 참아, 곤지야.
아, 참, 이거 나.
저 도리야, 곤지도 알고 보면 착한 아이야.
음, 여자 깡패였다는 것이 좀 꺼림칙하긴 하지만 좋아. 그렇담 함께 가는 걸 허락하지.
누가 언제 간대? 안 가, 안 간다고. 치.
어, 아, 이거 왜 이러지? 어?
어? 나가보자.
이게 무슨 일이야?
위험해, 곤지야. 비켜.
세라는 물의 괴물인데 물로 공격하냐?
곤지야, 도망가, 어서!
어? 어디선가 크리스의 목소리가 들렸는데. 어, 저쪽이야!
<laughs> 어서 계란을 내놔!
계란이 아니라 전설의 거북알이란 말이다.
그거나 그거나지. 거기서도 못된 신경질 병아리가 나오는 거 아니냐?
아이고, 귀간지러. 아니, 누가 또 내 흉보나? 정말 짜증나, 짜증나!
크리스! 크리스! 크리스!
응? 저 아이는 어제 봤던 그 아이네?
어머나, 나 이제 죽었다.
여긴 웬일이지?
키라님, 이런 곳을 혼자 돌아다니시면 안 돼요.
응? 쟤는 또 왜 왔어?
야, 빨리 들어가자! 여기다가는 다 죽겠어!
의외네요. 키라님이 출동을 하시다니.
난 크리스만 데려가면 돼. 신경 쓰지 마.
<laughs> 아들이 보고 싶은가? <laughs> 보고 싶은 아들을 만나게 해주마.
안 돼.
이, 이게 뭐지?
어, 내 생각엔 문어와 같은 종인 것 같은데.
어, 그런 말은 누가 못해?
악의 기운이에요. 도망가야 돼요.
독 안에 든 쥐로구나.
야,
어, 저리.
여긴 내가 막고 있을 테니까 너희들은 어서 위층으로 도망가!
하지만 그럼 넌 어떻게 하고?
빨리! 너희들은 이 층으로 도망가라고!
너 같은 어린애를 두고 나 혼자서 도망가라고?
누가 어린애야? 응? 야, 너 말 다시 해봐. 뭐라 그랬어?
어? 어, 놓으면 어떡해? 어, 어, 징그러워, 살려줘, 크리스!
곤지야!
어, 아, 이게 무슨 짓이야!
성스러운 빛이여, 그 빛을 머금은 영혼들이여, 그 영혼과 영혼 사이에 드리워진 어둠의 무게를 열어라!
어? 빨리 뛰어! 어, 이쪽이야!
그래, 잘한다, 세.
잘 들어.
계속
크리스 안 다치게 조심해야 돼.
어? 왜 그래? 어?
배고프다.
아, 그렇게 먹고 또 배고프냐? 어?
저쪽 탑으로 도망가세요!
빨리 빨리!
빛이여!
어이없다! 니까 종이로 대항하려고? <laughs> 아니, 크구나.
이 오만한 것!
다신 세상을 못 보게 해주마. 저 멀리 별을 나는 밤의 노래, 닿을 수 없는 우주가 어둠의 눈물이야. 메테오!
유리헬림, 이제야 당신 곁으로 갑니다. 손자분을 끝까지 지켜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잼잼, 잼잼. 다리가 끊겼어.
배고파. 죽기 전에 뭐라도 먹어야겠어. 이 알이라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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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떨어진다. 아버지의 거북알.
어, 어.
어,
뭐지? 어? 저게 뭐야?
정말 반대 크리스.
곤지야!
어, 어, 크리스! 아, 아, 내 크리스!
곤지야!
우가차카 우가차 우가차카 우가차 콘치 콘치 잼 잼 도리 도리 잼 도리.
I can do it for you. 의미 없는 사랑에 we can do it. You can do it for me. 사랑 없는 세상에 we can do it.
레카차.
간절하게 원한다면 이룰 수 있을 거야. 그대 속에 숨어있는 꿈을 찾아. 이렇게 길을 떠나 여기서 머문다면 영원히 나를 찾지 못해.
레카 레카 짬 멈추지
말고 가라고 나에게 말하는 그 소리가 들려. 이대로 모두 포기해. 버린다는 길은 다시 열리지 않을지 몰라.